드로바의 주인공은 특별한 재주 하나 없는 그저 평범한 인간입니다. 스킬창만 열면 무엇이든 배울 수 있던 만능 주인공들과는 달리 레벨업 등을 통해 얻은 포인트들은 스스로 사용할 수 없고 맵을 돌아다니며 NPC들에게 일일이 말을 걸고 알맞는 스승을 찾아야 비로소 가르침을 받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월드 맵을 포함한 맵의 정보조차 상인 등에서 지도를 얻어야만 그제서야 자신의 위치 정도를 파악할 수 있죠. 퀘스트 또한 혼잣말로 중얼거리며 힌트를 주던 똘똘한 주인공들과는 달리 침묵을 유지한 채 동서남북 같은 대략적인 방향만 알고선 어딘지도 모를 곳을 돌아다니며 해결해야만 합니다. 불편함으로 가득해 보이는 게임이지만 불만을 뱉어낸 입과는 달리 어째서인지 게임을 계속할수록 점점 더 몰입하면서 하게 되죠. 그 이유는 어느샌가 RPG 게임을 하면서 잊어버렸던 것들을 생각하면 될 겁니다. 퀘스트는 맹목적으로 미니맵을 바라보며 하염없이 돌아다니는 귀찮은 작업이 되었고 마을의 NPC들은 그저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한 움직이는 식물같이 느껴질 뿐이었죠. 드로바는 의도적으로 귀찮은 부분들을 만들어내면서 편의성을 위해 버려버린 낭만을 되찾아 게임에 몰입할 수 있는 요소로 만들었습니다. 물론 이런 불편한 요소들이 항상 좋다는 건 아닙니다. 다만 틈새시장 마냥 너무 불쾌하지 않은 의도적인 불편함을 경험하면서 잊고 있었던 롤플레잉 요소의 재미를 느낄 뿐이죠. 대략적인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스토리의 큰 줄기와 함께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
Every single grain from the soil.
주인공이 살던 마을은 식량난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식량을 찾으러 떠난 마을의 전사들이 이상한 수정 하나를 가져오죠.
Eat food aside, they also found something special, ancient runes, and imbued with magical power.
마을의 드루이드들은 무언가 알고 있는 듯 수정을 가져와 조심스레 얘기를 나눕니다.
Over other world, world of peace, where nobody went hungry, where everyone in the town of Nemeton is power all by themselves.
평화로운 세계이자 굶주림 없는 전설적인 땅 드로바와 그곳에 위치한 신성들과 조화롭게 사는 마을 네메톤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그날 밤 주인공은 수정을 가지고 한밤중에 움직이는 두 사람을 목격합니다.
What are they doing?
그리고는 그들을 따라가기로 결정하죠.
You decide to follow them.
당연하게도 주인공은 사건에 휘말렸습니다. 드루이드장 한 명은 영혼들의 공격을 받아 죽어버렸고 어째선지 잔뜩 화가 난 영혼들에게서 주인공까지 맞아 죽을 판이었죠. 다시 되돌아갈 방법 또한 없어서 결국 살아남기 위해서 함께 온 드루이드와 수정을 이용해 신성을 불러내어 전설적인 땅 드로바에 가게 됩니다. 주인공은 살아남았지만 같이 온 드루이드는 수정을 네메톤에 가져가란 말과 함께 죽어버렸고 그렇게 주인공은 낯선 땅에 안내자 하나 없이 홀로 남겨집니다. 주인공은 아무런 준비 없이 사건에 휘말린 이방인이자 주민 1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대비조차 되어 있지 않고 이 낯선 땅의 지형조차 파악할 수 없으며 전투기술 또한 전무한 상태고 아는 사람 하나 없이 이 세상을 떠돌게 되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유일하게 가진 재능은 발자국이나 수상한 장치 등을 찾는 뛰어난 관찰력뿐입니다. 드로바에 도착한 직후부터 여러분은 자유롭게 오픈 월드로 돌아다닐 수 있지만 이곳의 생태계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지역별로 레벨 구간을 나누는 게임과는 달리 드로바에서는 도로에서 벗어날수록 더 위험한 상황을 마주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초반 지역이라 할지라도 신중하게 탐험해야 합니다. 무턱대고 너무 깊은 곳으로 들어갔다간 비명을 지르고 뛰어다니며 과거의 자신이 원망스러웠던 그 시절의 감정을 다시 느끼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접근성이 유달리 좋은 위험지역을 초반부터 탐험할 만한 가치가 있나 하면 그것은 여전히 플레이어의 몫입니다. 위험지역에는 당연하게도 그에 걸맞는 보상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 보상이 당장 도움이 되지 않는 건 마주해야 할 또 다른 절망이죠.
Many fall in the face.
전투력을 책임지는 무기에는 기량이라는 제한이 있습니다. 기량은 레벨업 포인트와 아이템 등으로 오른 스탯을 포함한 전체적인 능력치의 총합이죠. 게임 초반 탐험을 하면서 얻게 되는 아이템들은 당장은 쓸 수 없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급격한 전투력 상승은 기대할 수 없습니다. 쓸 수 있는 레벨이 되었다 해도 이미 많은 아이템들을 얻은 후라 초반에 이러한 탐험 행위는 수많은 세이브 로드를 반복할 뿐인 사실 거의 도전에 가까운 행위가 되죠. 하지만 그 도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재밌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드로바의 전투는 단조롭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원할 수단이 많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전투를 이끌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불리한 전투라도 지형과 함정, 일회용 주문서들을 이용한다면 얼마든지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죠. 모든 수단을 동원해가며 위험지역을 탐험한다면 도전적인 상황 속에서 개인적인 목표를 달성하거나 여러 신비로운 지역 그리고 새로운 만남을 기대할 수 있으며 메인 스토리를 보좌할 세계의 비밀 또한 파헤칠 수 있게 됩니다. 몬스터들 또한 한번 죽으면 다시 리젠되지 않기 때문에 토벌하고 지역을 정리했다는 성취감도 크게 느껴지죠. 마주치는 퍼즐 요소는 머리를 쓰는 것보단 관찰력을 더 요구하기에 알아차렸을 때는 막힘없이 술술 풀려나갑니다. 그렇게 도전과 경험으로 쌓아올린 결과물을 볼 때쯤이면 플레이어는 적들의 시체 위에서 변화한 세계를 직접 바라볼 수 있으며 캐릭터와 함께 성장한 듯한 느낌마저 받게 됩니다. 메인 퀘스트를 따라가며 위험한 전투를 피해 안전하게 성장하든 도전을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돌아다니며 탐험을 하든 모든 것은 플레이어의 선택이고 모두 다 정답입니다. 이후 진행은 어떻게 플레이하든 챕터 1을 끝내기 위해서는 두 가지 진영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드로바는 전설의 땅이라는 얘기와는 다르게 여러 방면으로 망가진 상태였고 이런 드로바를 다시 전설의 땅으로 되돌리려는 네메톤 세력과 드로바는 감옥과도 같으며 이곳을 탈출해야 한다는 렘넌트 세력으로 나뉘어진 상태죠. 게임의 스토리는 이 두 세력의 이념 대립이자 이방인의 시선에서 두 세력의 다툼을 바라보는 주인공의 시선을 담고 있습니다. 드로바의 뿌리를 둔 사람이 아니기에 어느 곳에서 속할 수 있으며 또한 속한다 해도 굳은 신념을 가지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후 방문하는 원시림의 마을에서는 옛 드로바의 세 가지 미덕을 간직한 채 신성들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부족과도 동화되지만 그와 동시에 자신들의 이념을 굳게 믿고 있던 세력으로 인해 세상이 파괴되는 것도 지켜보게 되죠. 그래서 게임의 엔딩은 이방인으로서 이념에 물들지 않은 주인공이 드로바의 세계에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탐험을 하며 무엇을 알아내고 배웠는지에 따라서 갈리게 됩니다.
오픈 월드 치곤 맵의 크기가 상당히 작은 편에 속하지만 그 밀도는 꽉 차 있었으며 결코 작다고 할 수 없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전투 난이도에서는 사실 조절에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초반에는 온갖 수단을 동원해야 할 만큼 어려운 난이도지만 후반에 인플레이션으로 상승하는 장비들의 스펙은 몹들의 스펙을 가볍게 상회하며 처음과는 대비되는 단조로운 전투를 이어나가게 만들죠. 세력이 나뉘어져 있지만 마을 출입이 자연스럽다거나 대립한다는 느낌이 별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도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서브 퀘스트들은 직접 생각하고 해결하는 과정에서 세계 속으로 자연스럽게 빠져들게 만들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스킬 포인트를 소모하기 위해 NPC를 찾아가거나 직접적으로 제시해주지 않는 퀘스트 목표 등 이러한 요소들이 불편하신 분들이라면 추천하지 않지만 오히려 이것들을 롤플레잉 요소로 받아들이고 탐험과 도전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